좀 가르쳐 주십시오. 목사님의 설교가 좋고 성도들이 친절하고 교회가 사랑이 넘치고 시설이 좋고 편안하게 신앙생활하는 그런 교회를 소개시켜 주십시오. 그랬더니 스펄전 목사님이 하시는 말이, 나도 그런 교회를 찾고 싶은데 자네가 먼저 찾는다면 나에게 좀 소개시켜 주게나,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이 세상에는 완벽한 곳도 없고 완벽한 교회도 없습니다. 지상의 교회는 천상의 교회와 달라서 항상 문제가 있습니다. 사도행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지상의 교회를 광야 교회라고 그렇게 말씀한 것처럼 이 땅에는 늘 문제가 있고 어느 공동체에든지 문제는 다 있습니다. 문제가 없는 곳이 있다면 딱 한 군데 있습니다. 공동묘지입니다. 그곳에 가면은 조용합니다. 우리에게 문제가 있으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두려워할 것 없습니다. 하나하나씩 풀어가면 됩니다. 실타래가 얽혀 있을 때 사람마다 대처하는 방법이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실타래를 그냥 귀찮다고 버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얽힌 부분은 가위로 잘라내고 쓸 수 있는 부분만 남겨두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하나하나씩 몇 날 며칠을 두고 그것을 푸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마다 다릅니다. 여러분은 어떤 상황입니까? 물건이 들어있는 꽉 묶은 비닐봉지가 있으면 저는 그것을 잘 풀려고 합니다. 왜 푸느냐고 물으면 다시 사용하려고 풉니다. 재활용하려고 풉니다. 그것을 풀고 있으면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바쁜데 뭘 그걸 가지고 씨름하느냐고 하면서 와서는 가위로 싹둑 잘라 버리거나 찢어서 물건을 빼는 사람도 있습니다. 봉지를 푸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느 방법이 좋고 어느 방법이 나쁘냐 하는 것은 없습니다. 어떤 방법으로든지 문제가 생기면 그것을 해결하면 됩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문제를 우리는 너무 크게 생각하면 그 문제 안에 우리가 갇힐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그런 생각을 합니다. 문제가 생기면 문제를 문제로 생각하지 말고 살자, 그런 마음으로 늘 생각을 합니다. 문제 속에 갇히게 되면은 점점 문제는 눈덩이와 같이 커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문제를 작게 보면 그 문제는 쉽게 해결될 수 있습니다.
문제가 생길 때 우리는 두려워합니다. 나쁜 쪽으로 먼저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문제라고 하는 것은 꼭 나쁜 일 때문에 생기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좋은 일에도 문제는 늘 있게 마련입니다. 우리가 나쁜 쪽으로 생각하게 되면 그 문제 속에 갇히게 되어서 점점 더 안 좋은 생각에 머물러 있게 됩니다. 모든 문제는 어떤 방법으로든지 해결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우리 하나님께 모든 문제의 해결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예수님께 열쇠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기에 우리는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 앞에 아뢰고 주님께 나의 마음을 드리면 그 문제가 해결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초대교회 문제가 발생합니다. 초대교회에서 일어난 두 번째 문제라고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초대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그야말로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또 말씀을 배우고 가르치고 떡을 떼며 너 것을 내 것을 내 것이라고 하지 않고 유무상통했던 그런 교회가 초대교회라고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교회에도 문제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문제는 어떤 문제가 있었습니까? 아나니아와 삽비라에 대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기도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는 그러한 좋은 교회에 아나니아와 삽비라와 같이 성령을 속이는 문제로 인하여 교회가 두려움에 있었던 것을 우리가 압니다. 초대교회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는 두 번째 문제라고 말할 수 있는 헬라파 유대인과 히브리파 유대인 사이에 구제하는 일로 문제가 생겼습니다. 헬라파 유대인은 디아스포라 유대인을 가리키고 히브리파 유대인은 원주민 유대인을 말합니다. 똑같은 유대인인데 헬라파 유대인은 밖에서 떠돌아다니다가 다시금 교회로 온 사람이고, 또 히브리파 유대인들은 원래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정치적, 사회적, 종교적 여러 가지 이유로 이 헬라파 유대인들은 어찌 보면은 고난을 많이 당했는지도 모릅니다. 그야말로 떠돌이 생활을 하면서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지켰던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까? 그런데 그들과 함께 원래 있었던 이 히브리파 유대인들 같이 신앙생활을 하는데 문제가 생겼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초대교회는 어떤 그 문제를 어떻게 풀어갔는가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이 문제를 이렇게 풀어갔습니다. 일꾼을 세움으로 문제를 풀어갔다 하는 것입니다. 전쟁을 하려면 군인이 필요하고 건물을 지으려면 건축가가 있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일꾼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0장 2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추수할 것은 많지만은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어 주소서 하라. 우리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하여 일이 많기 때문에 일꾼을 세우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이 너무 많아서 일꾼을 세우는 그런 경우가 있는가 하면은, 그러나 일이 없지만 일꾼을 세워서 일을 하도록 하기 위한 방법이 있습니다. 교회로 볼 때 어느 교회든지 마찬가지입니다. 큰 교회는 큰 교회대로, 작은 교회는 작은 교회대로 일꾼이 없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큰 교회 목사님들 만나서 이야기를 해보면 큰 교회인데 사람들이 수백 명이 모이는데도 우리 교회는 일꾼이 없다고 엄살을 피웁니다. 엄살 피우지 말라 그랬습니다. 큰 교회인데도 일꾼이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늘 하는 말이 일하는 사람은 별로 많지 않다고, 늘 하는 사람이 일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교회는 사실 일보다 일꾼이 적습니다. 일꾼이 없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교회의 일은 늘 있습니다. 안내위원도 있어야 하고 찬양대원도 더 있어야 되고 주방봉사하는 사람도 더 있어야 되고 교회 관리하는 사람도 있어야 하고, 일은 늘 있지만은 그러나 일할 사람이 없어서 일을 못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다는 것입니다. 저도 생각 같아서는 주일에 안내하시는 분들도 좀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 동탄 대로변 코너마다 교회 띠를 두르고 차량 안내봉을 가지고 안내하시는 분들이 곳곳에 주일에 서 있으면 좋겠고, 찬양대원들도 각 파트별로 남성, 여성, 사부로 나누어서 그 아름다운 하모니로 찬양할 수 있는 찬양대원들도 더 있어야 되고, 악기도 현악기, 관악기, 타악기, 건반악기 이러한 악기들이 많이 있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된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사람도 더 많았으면 좋겠다 하는 것이 기도의 제목입니다.
교회는 사람이 더 필요합니다. 일꾼이 더 필요한 것이지 교회에 일이 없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기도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 추수할 것은 많은데 일꾼이 부족합니다. 일꾼을 보내주십시오. 여러분, 혹시 교회에 와서 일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면 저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얼마든지 일을 맡겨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일거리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일거리는 늘 있지만 일할 사람, 헌신된 사람이 부족할 뿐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잘 드리기 위하여 주일 전에 미리 영상 PPT를 만듭니다. 얼마나 참 수고를 많이 하는지 몰라요. 또한 찬양 준비를 미리 선곡을 하고 연습을 합니다. 식사 준비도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미리 시장을 보고 여러 가지 준비를 해서 주일에 우리가 함께 나누지 않습니까? 이런 분들이 있어서 저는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만일 이것을 목사 혼자서 한다고 하면은 그것을 다 할 수도 없고 하다가 금방 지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예배가 마치면 여러분들이 다 집에 가면 저는 여러분들 잘 가시라고 인사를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는 마지막까지 남아서 뒷정리를 하게 됩니다. 목사님 먼저 가시면 우리가 나머지 정리 다 하고 가겠습니다. 그런 사람이 생기면 제가 마음 놓고 먼저 가겠습니다. 사실 건강한 교회, 좋은 교회는 담임 목사가 자리를 비워도 아무 문제 없이 잘 돌아가는 교회가 건강한 교회, 좋은 교회입니다. 담임 목사가 일주일이고 한 달이거나 그 이상이라도 자리를 비웠는데도 아무 문제가 없다면 그 교회는 좋은 교회, 건강한 교회입니다. 물론 목사가 좀 섭섭할 수는 있겠지요. 아니, 내가 없어도 교회가 잘 돌아가네. 그러나 그런 교회가 좋은 교회, 건강한 교회입니다. 여러분, 제가 잠시 자리를 비워도 교회가 잘 돌아갈 수 있도록 하시겠습니까? <laughs> 예, 제가 없어도 요즘은 목사님들이 그런 농담 삼아 이야기를 합니다. 안식년을 갔다 오면은 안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안식년 갔다 오다가는 자리가 없어진다고 <laughs> 그런 이야기를 농담 삼아 합니다. 요즘은 안식년 큰 교회 목사님들이나 하지 거의 목사님들이 안식년 1년 갖지 않습니다. 어찌 보면 성경적이면서도 불구하고 일반 여러분 성도님들은 안식년 갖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그런데 목사들은 물론 성경에서 제사장의 역할들을 감당하고 그러한 사람들에게 특별히 주어진 말씀이기는 하지만, 그러나 일반 성도님들도 7년에 6년 일하고 7년째 놀고 그런 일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즘은 안식년을 하지 않고 안식월을 하거나 또 일주일씩 휴가를 가거나 뭐 이런 경우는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좋은 교회, 건강한 교회는 담임 목사가 없어도 모든 일들이 원활하게 잘 돌아가는 그 교회가 좋은 교회, 건강한 교회입니다. 좋은 교회는 목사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일을 분담하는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일꾼을 세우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초대교회 안에 헬라파 유대인과 히브리파 유대인들이 서로 일이 많아서 갈등이 생겼을 때 그 대안이 바로 무엇이었습니까? 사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해보고 얻은 결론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일꾼을 더 세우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일꾼을 세워서 그 갈등되는 요소들을 없애기 위하여 일을 나누어서 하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시스템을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집사들은 구제하고 봉사하는 일에 힘쓰고 사도들은 말씀 전하고 기도하는 일에 힘썼다고 말씀합니다. 각각의 역할을 감당함으로 교회는 어떻게 됩니까? 제자의 수가 많아졌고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마다 소그룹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전통적으로 물론 전 세계 모든 나라들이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교회는 두 날개로 나는 것입니다. 하나는 예배고 하나는 소그룹입니다. 소그룹의 전통적인 것이 바로 우리나라는 구역예배 아닙니까? 구역예배라고 하는 것, 이 구역이라고 하는 것, 소그룹이라고 하는 것, 그것이 교회 성장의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우리나라가 힘들고 어려울 때 가장 나라를 위하여 많이 일을 한 사람들, 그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교회였습니다. 그 일을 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시스템, 교회가 구역이 잘 되어 있었기 때문에 연락망이 잘 되었다고 평가를 합니다. 전통적으로 구역예배, 이 소그룹을 통하여서 일꾼들을 많이 세우는 것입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는 구역장이 서로 되려고 한다고 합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성장한 것은 목회자의 탁월한 리더십과 함께 두 번째는 헌신된 구역장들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평가를 합니다. 구역장이 되면 구역 식구들을 돌보고 구역의 애경사를 챙기고 목회자의 마음을 가지고 그 구역원들을 감당을 한다고 합니다. 교회의 절기가 돌아오면은 이 절기에는 무엇을 준비해야 하고 성찬식을 하면은 무엇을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하고 교회 손님이 오면 어떻게 영접을 해야 하고 이런 것들을 소그룹 구역에서 담당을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는 구역장들에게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는 빨간 가방을 선물하여서 자부심을 갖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 빨간 가방을 드는 순간 구역장으로서의 책임감과 자부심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언제나 빨간 가방을 노린다고 합니다. 빨간 가방을 조심하십시오. 우리 교회도 앞으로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는 무슨 가방으로 할까요? 샤넬로 할까요? 구찌로 할까요? 루이비통으로 할까요? 색깔은 빨강으로 할까요? 보라로 할까요? 핑크로 할까요? 여러분들이 정하십시오. 마음 맞는 사람 세 사람만 있으면 나라도 세운다고 하는 말이 있듯이 우리 교회가 지금은 미약하지만 좋은 팀워크가 이루어져서 교회를 든든히 세워보리라. 그런 마음을 가진 헌신된 일꾼들이 있으면 우리 교회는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부가 마음을 모아서 힘을 모아서 무엇인가 하려고 하면은 가정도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도움을 요청하고 내 힘으로 안 될 때 하나님께 부르짖고 우리의 하나님 도와달라고 그렇게 하면 우리가 못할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어떤 분들은 내 생전에 교회를 10개를 세우겠다, 선교사 몇 명을 후원하겠다, 개인적으로도 그런 목표를 세워 기도한다고 하는데 어찌 보면 우리 교회는 다 준비된 곳 아닙니까? 우리가 마음을 모아서 주어진 일들을 감당하면 이 빈자리를 채우는 것이 무엇이 어렵겠습니까? 주님 앞에 가기 전에 우리가 무엇인가를 해놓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뭐 하다 왔느냐? 주님이 물으시면 우리는 즉각적으로 1초 만에 대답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저는 이렇게 살다 왔습니다. 이렇게 주님 일을 하다 왔습니다. 이런 말을 우리가 즉각적으로 대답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느 정도 규모가 되는 교회에서는 권사, 안수집사, 장로가 서로 되려고 합니다. 제가 부목사로 있을 때도 그 교회에 제가 있었던 교회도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장로 투표를 하게 되면은 벌써 교회가 계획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현재 장로님 몇 분이신데 은퇴를 하고 나면 그 다음에 또 일꾼을 세워야 되는데 교회가 이제 일꾼을 뽑아야 됩니다. 그러면은 그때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내가 꼭 장로가 되리라. 이번에는 내가 꼭 항존 직분자가 되리라. 그러면서 기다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선거운동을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는 그것이 나쁘다고 생각되어지지 않습니다. 믿음이 좋아서 내가 하나님 앞에 중직을 맡아서 정말 하나님 앞에 더 힘쓰고 싶다고 하는 그 마음이 얼마나 귀한 마음이고 또한 가문의 영광 아니겠습니까? 그 영광스러운 직분을 내가 받는다고 하는 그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모릅니다. 주의 일꾼이 되어 주의 일을 하고 싶다고 하는 그 욕심이 세상적 욕심이 아닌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라면 그 마음이 얼마나 귀한 마음이겠습니까? 우리는 언제나 이와 같은 욕심을 낼 수 있어야 됩니다. 세상적 욕심은 우리가 많지 않습니까? 세상적으로 우리가 갖고 싶은 것, 하고 싶은 것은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는 우리가 욕심을 내지 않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고 하는데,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너 나와 같이 일 좀 하자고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거절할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자기 자신이 믿음 생활을 잘 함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인정을 받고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아서 그 일을 감당할 때 내 마음에 기쁨이 생깁니다. 성취감이 생깁니다. 우리는 그런 마음, 그런 욕심, 그것을 우리는 의욕이라고 말할 수 있지요. 저는 제 아이가 목사가 되지 않는다면 장로가 꼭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안 그래도 우리가 아이하고 농담 삼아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나이가 옛날에는 25살부터인가 집사가 됐었거든요. 교회에서 20살인가 그때 하여간 뭐 옛날에는 총각 집사들도 많이 있었고, 그래서 집사를 이제 임명해야 되는데 올 이제 12월, 작년 12월에 제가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너 집사 임명을 할까? 그랬더니 나는 곧장 장로가 될래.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일은 없어. 그래도 순서를 밟아야지.
목사가 되지 않으면은 자기는 꼭 장로가 되고 싶대요. 그래서 저는 그 마음이 농담으로 했든지 진심으로 했든지 간에 그야말로 하나님 앞에 무엇인가를 하고 싶다고 하는 그 마음이 귀한 것 아닙니까? 세상 명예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일꾼의 욕심을 낸다고 하는 것, 이거 얼마나 귀한 마음인지 모릅니다. 큰 교회는요, 그야말로 권사 장로가 되면은 어찌 보면은 사람들로부터 명예를 얻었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러나 작은 교회는요, 그야말로 그야말로 머슴으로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지요. 누가 뭐 박수를 쳐줍니까? 누가 잘한다고 칭찬을 해줍니까? 사탕 하나 사줍니까? 작은 교회는 별로 반응이 없어요. 그러나 큰 교회는 그것이 어찌 보면은 감투인 것처럼 생각해서 사람들이 존경해주고 이러니 서로 되려고 하는 그런 마음도 사실 없잖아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사람의 평가보다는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시는가, 그것이 더 중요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 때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다 장로가 되고 다 권사가 되고 했으면 좋겠어요. 요즘은 여자 장로도 있거든요. 어느 교회는 남자보다 여자 장로님이 더 많은 교회가 있더라고요. 우리 교단인데 저 시흥에 어느 교회는 장로님이 여자분이 더 많아요. 그래서 왜 여자분이 장로가 이렇게 됐느냐 그랬더니 교회에서 열심히 하는 순서대로 됐다고 <laughs> 그렇게 목사님이 얘기하시더라고요. 시흥의 그 이름이 아마 좋은 교회, 더 좋은 교회인가 아마 그 교회는 그런 교회가 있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교회에 문제가 생겼을 때 일꾼을 세워서 일을 분담하게 했습니다. 서로 서로 자기의 역할을 함으로 그동안에 히브리파 유대인들과 헬라파 유대인들이 서로 일 때문에 갈등이 생겼을 때 일을 분담시킴으로 인하여서 사도들은 기도하고 말씀을 증거하고 또한 집사들은 맡겨진 구제와 봉사하는 일에 힘썼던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일을 할 때 오늘 이 말씀에 보면은 성도들이 히브리파 유대인들과 헬라파 유대인들이 서로 원망했다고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갈등이 극심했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일을 할 때 원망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 원망 대신 감사하고 찬송하며 그렇게 일을 감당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야말로 우리가 못한다 못한다 그러면 못하는 거예요. 죽겠다 죽겠다 그러면 우리는 죽는 거예요. 말 한마디도 우리는 사실 잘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이렇게 좋은 나라, 정말 세계 속에 그래도 문제 없는 나라는 없지만은 좋은 쪽으로 생각하면은 좋은 거 7, 안 좋은 거 3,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면은 마음이 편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나라는 좋은 쪽이 더 많은 나라입니다. 우리나라가 이렇게 잘 된 것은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그렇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또한 우리의 옛날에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키울 때 코를 풀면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흥해라 흥. 그래서 흥한 거 아닙니까? 우리가 원망 대신 우리는 말도 그야말로 서로 격려하고 힘이 되는 말을 할 때 우리가 마음이 기뻐지고 일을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고 서로 힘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초대교회 문제가 생겼을 때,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각각의 역할을 감당하게 함으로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되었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우리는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은혜를 기대하는 그 마음이 얼마나 귀한 마음인지 모릅니다. 교회가 장로를 세우는 것은 목사의 좋은 동역자가 되도록 세우는 것입니다. 권사를 세우는 것은 성도들을 돌보고 기도의 어머니가 되라고 세우는 것입니다. 집사를 세우는 것은 뛰어다니라고 세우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직분을 주시든지 간에, 어떤 일을 맡겨주시든지 간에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이런 말은 우리가 꼭 들으십시다. 잘하였구나. 착하고 충성된 종이구나. 그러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면류관을 씌워주실 그 순간을 우리가 기대하며 그렇게 살아가십시다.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더 큰 은혜와 복을 주실 줄 분명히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저희들 오늘 주시는 귀한 말씀을 묵상합니다. 이 세상에 문제 없는 곳은 없고 또한 기도의 제목이 없는 것은 없습니다. 언제나 우리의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면서 주님 앞에 충성된 일꾼으로 주님 앞에 쓰임받는 귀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